자, 다음은 실수들의 강제 타입 변환이죠. Float 타입으로 에프브이알를 선언했습니다. 초기화 삼 점 이오 F로 초기화했죠. 자, 근데 어, 보면 이거 주석 처리하고 앞에서도 했지만 에프브이알 선언했는데 삼 점 이오라고 초기화를 하면 에러가 나죠. 타입 mismatch죠. 삼 점 이오는 삼 점 이오 D죠. 더블 타입이죠. 더 큰 타입의 실수를 적은 타입 변수에 할당하면 오류가 나죠. 자, 굳이 할당하고 싶다 이러면 자, 삼 점 이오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형변환을 해줘야 되죠. 자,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오 D가 float 타입으로 강제 형변환이 돼서 에프브이알이 저장되죠. 그러니까 삼 점 이오 F가 저장되는 거죠. 출력해보면 삼 점 이오 출력이 되죠. 에프브이알를 float 타입 선언했죠. 삼 점 이오, 삼 점 이오 F 더하기 삼 점 오 F. Float 타입끼리 연산 결과는 당연히 float 타입이겠죠. 정상적인 경우다 이거죠. 반면에 에프브이알 쓰리는 삼 점 이오 F 더하기 삼 점 오죠. 자, 이 경우는, 이 경우는 다른 타입이죠. 지금 실수가 다른 타입끼리 지금 더하기 연산을 하는 거죠. 큰 타입이 기준이죠. 그러니까 삼 점 오 D가 기준이니까 요거는 내부적으로 큰 타입 기준으로 다 바뀌는 거죠. 삼 점 이오 D 더하기 삼 점 오 D가 되는 거죠. 결과값은 육 점 칠오 D겠죠. 자, 근데 그걸 float 타입에 저장하니까 어, 오류를 발생시킨다 이거죠.
에프브이알 이를 출력해 보면 육 점 칠오죠. 자, 그러면 어, 요걸, 요거를 정상적으로 값을 대입하고 싶다 이러면 강제적으로 float라고 이런 식으로 더하기 연산한 결과값을 강제 변환을 해줘야 되죠. 변수값 출력해 보면 육 점 칠오 나오죠. 자, 이번엔 더블 타입이죠. 디브이알 일 해서 오 점 이오 저장 가능하죠. 출력해 보면 디브이알 이 오 점 이오다 이거죠. 디브이알 이를 더블 타입으로 선언했죠. 십삼 점 이오 F 가능하죠. 적은 타입을 큰 타입 변수에 저장하니까 가능하다 이거죠. 십삼 점 이오 출력이 되죠. 자, 이번에는 디브이알 삼이죠. 오 점 이오 F 더하기 십삼 점 오. 자, 앞에서 많이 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더블 타입 실수하고 float 타입 실수를 더하면 오 점 이오 F가 오 점 이오 D가 되는 거죠. 더블 타입 결과값이 더블 타입 변수에 저장, 저장되는 거죠. 정상적으로 저장되죠. 출력해보면 십팔 점 칠오 이렇게 된다 이거죠. 디브이알 사가 선언됐죠. 자, 보면 오 나누기 이를 하면 오 나누기 앞에서 다 배웠죠? 정수 나누기 정수하면 우리는 안 나눠 떨어지는 걸 알죠? 근데 어, 자바에서는 정수 나누기 정수의 의미를 어, 이제 나눈 결과값 중에 정수 부분만 반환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가 반환되죠. 한번 출력해 보면 이 상태에서 한번 출력해 보면 디브이알 사겠죠. 이 점 영이다 이죠. 그러니까 이가 반환이 됐는데 이가 정수죠. 정수가 반환이 됐는데 디브이알 포가 이제 더블 타입이니까 다시 이 점 영 D로 변환이 돼서 저장돼, 저장된 거죠. 그게 출력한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값이 아니죠. 우리는 오 나누기 이의 어, 소수점 이하 부분까지 다 어, 알고 싶다 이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오를 이 점 공으로 나눈다 이거죠. 그러면 실행해 보면 이번에는 이 점 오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이 점 오 디겠죠. 자, 어, 앞에서 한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자, 앞에서 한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사칙 연산에 지금 다른 타입끼리 지금 사칙 연산을 하고 있죠. 그러면, 그러면 사칙 연산 시 큰 타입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작은 타입이 자동 변환된다 이거죠. 된다. 그러니까 이제 오가, 오가 결국에는 오 점 공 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은 결국에는 오 점 공 디 나누기 이 점 공 디가 되죠. 그러니까 실수 나누기 실수는 자바에서는 소수점 이하 부분까지 다 출력을 하라, 반환을 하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실행을 해보면, 실행을 해보면 이 점 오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자, 보면, 자, 이렇게 이 점 공으로 나눠도 되고, 정수를 나눌 시에는 강제적으로, 자, 오에 대해서 더블로 형변환하고 이도, 이도 더블로 이런 식으로 형변환하면 결국에는 나누기 전에 먼저 형변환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 각각 오와 이를 더블 타입으로 형변환을 하면 요거는 결국에는 오 점 공 디 나누기 이 점 공 디가 되는 거죠. 결과가 똑같겠죠. 해보면, 자, 실행해보면 이 점 오 똑같다 이거죠. 보면 지금 분자 분모 다 이제 강제 변환을 해줬는데, 자, 이런 식으로 오만 더블로 변환을 해줘도 결국 오 점 공 디 나누기 이니까 앞에서 한 것처럼 이가 내부적으로 이 점 공 디로 변환이 되겠죠. 실행해보면 결과값은 같죠. 이런 식으로. 자, 다음에는 원의 넓이를 구하는 예제죠. 자, 자, 파이 원주율을 저장되는 상수 파이를 지금 선언했죠. 그리고 원주율 삼 점 일사일오구이, float 타입을 선언하니까 F를 붙여줘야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알이라는 원의 넓이를 저장하는 변수죠. 더블 타입으로 선언했습니다. 자, 그리고 int 타입으로 원의 반지름, 반지름을 저장하는 radius를 선언했습니다. 십오죠. 자, 그러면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해야 되죠. 원의 넓이는 했죠. 파이 r의 제곱이죠. 파이가 피아이니까 곱하기 반지름이 radius죠. 곱하기, 자, 원의 넓이를 출력해보면 칠백육 점 팔오팔에서 나오죠. 자, 보면 지금 원의 넓이를 구하는데 지금 파이하고 radius하고 곱해지죠. 파이가 지금 float 타입이죠. Float 타입이고 radius가 정수 타입이죠. int 타입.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다른 타입끼리 곱하면 큰 타입의 기준을 그랬죠. 그러니까 radius가 결국에는 십오 점 영 에프로 변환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파이하고 곱해서 이제 결과값이 float 타입 실수겠죠. 근데 area가 더블 타입이니까 결국에는 float 타입 실수가 더블 타입으로 변환돼서 area에 저장된다 이죠. 자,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더블 타입 실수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기본 자료형의 형변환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작은 타입에서 큰 타입으로 변환되는 경우는 어, 직관적이죠. 자, 형변환에 대해서 한번 실습해 봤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좀 착각하기 쉬운 게 지금 우리가 배운 이 형변환은 기본 자료형끼리의 형변환이죠. 기본 자료형이 여덟 가지가 있었다 그랬죠. 기본 자료형은 크게 수치형과 논리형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수치형 사이에 형변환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수치형과 논리형 사이에는 형변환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참조형 변수는 형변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예를 들어 String, 자, hello가 int, 자, 이런 식으로 지금 str이 string 문자열 타입이죠. hello라고 초기했죠. Int를 사용해서 지금 str 문자를 형변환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다 이거죠. 참조형 데이터에 대해서는 형변환이 없습니다. 자바의 형변환은 기본형 타입, 기본형 타입 중에 수치형 데이터 사이에 형변환이 일어난다 이거죠. 여러분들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참조형 사이에는 형변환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잠깐 복습이죠. 다음 코드에서 result의 값은, 자, score를 int 타입으로 선언했죠. 그리고 구십오를 저장하고 있죠. 자, result가 float 타입이죠. 영 점 영 에프로 초기화한다 이거죠. 자, result는 자, 스코어를 사 점 영 에프로 나눈 결과값을 저장한다 이거죠. 방금 했죠. 우리 다른 타입끼리 나눴을 때 큰 타입이 기준으로 다 변환된다 그랬죠. 한번 해보세요.